옆으로 보시면 층이 또 생기죠. 여기 층이 또 생길 거예요. 아까 전에 등심하고 삼겹하고 분리할 때 손가락 넣어서 하듯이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래 되면 다시 부위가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이쪽 부위는 잘 떨어지는 부위예요. 보시다시피 잘 떨어져요. 근데 반대쪽으로 할게요. 아주 질긴 막이 여기 있어요. 얘는 안 떨어져요. 그래서 등심 작업할 때는 제가 왼손잡이였으면 이, 이 면적을 이쪽으로 갔겠죠. 근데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이 면적을 이쪽으로 놓고 작업을 할게요. 여기서부터 어, 너무 칼을 갖다가 이렇게 돼버리면 살이 이렇게 찢어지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사선 살짝 사십오 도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막을 끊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끊었습니다. 이렇게 끊어지죠. 음. 자, 여기서 손으로 살살 올리면 이런 식으로, 요게 흔히 말하는 그 등심덧살이라고 하죠. 마트에 표기하면 정상 용어는 제가 알기로 등심덧살이라고 하는데, 음, 옛날부터 저희가, 저는 가브리살이라고 많이 합니다. 등심덧살이라고도 많이 해요. 고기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다 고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아까 전에 막 제거했듯이 한 요쯤, 요 정도쯤까지. 어, 작업 방식은 다 틀립니다. 저는 이걸 다 떼고 작업하는 것보다 이게 편해서 작업을 해요. 어느 정도 삐낀 다음에 저는 등심 나오기 전에 가브리살부터 작업을 합니다. 보시면 여기 조금 울퉁불퉁한 살들이 조금 위에 보일 거예요. 여기까지 보이네요. 이쁜데 보통 보면 요 정도에서 정리합니다. 요 정도. 뭐 요렇게 정리해갖고 요까지 살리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포 뜨듯이 요런 식으로 제거하는 사람이 있고요. 살을 기름을 좀 붙이고 싶으면 요 정도로 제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는 기름을 더 붙였다 해서 와 기름이 많네 하기보다는 업주들이 원하시는 대로 해줘요. 기름을 바짝 쳐서 뭐 살이 두껍고 기름이 없는 걸 원하신다. 살을 두껍고 기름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 조금 더 붙이고요. 기름이 없다 하면 이런 식으로 바짝 밀어서 드립니다. 지금 완전 생고기 상태다 보니까 그냥 살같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냉장고 들어가고 숙성시키고 하면 항정살까지는 아니라도 고운 마블링이 올라올 거예요.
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